마더텅 이십 회 오 번이에요. 오 번 같은 문제 수형도 그리는 것은 진짜 꼼꼼히 하셔야 돼. 그러면 일, 이, 삼 세 개를 숫자를 써서 다섯 자리 숫자를 만들고 싶대잖아요. 그럼 다섯 자리 이렇게 뽑으세요. 갖고 수형도를 다 그릴 거예요. 근데 앞뒤가 똑같다. 그러니까 여기가 일이고 여기가 일일 때를 찾아. 그럼 여기가 이이고 여기가 이일 때도 똑같겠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삼일 때도 똑같을 거 아닌가. 그러니까 일하고 일일 때만 찾아서 곱하기 삼을 때린다 생각하면 되겠지. 여기 숫자가 처음에 일이에요. 근데 이웃한 거는 쓸 수 없대. 그럼 두 번째 숫자는 이하고 삼이 오겠죠. 이렇게 생긴 거 수형도. 수형도 그리는 것마다 어려우면 어떻게 수형도는 다 손으로 직접 그리셔야지. 됐지? 그 다음은 이가 왔으니까 일하고 삼만 올 수 있어요. 됐지? 그 다음에 여기는 일이 왔으니까 뭐하고 뭐 올 수 있니? 이하고 삼 올 수 있죠. 근데 끝에는 일이어야 된대. 그럼 여기는 가능하네. 삼이 왔어요. 됐어? 그러면 그 다음 수는 뭐뭐 올 수 있니? 일하고 이가 올 수 있지. 그럼 여기 일 올 텐데 이웃한 것 같은 숫자가 될 수 없어. 됐지? 여기는 일이 오니까 가능하죠. 됐지? 얘가 삼이 왔을 때 그러면은 여기는 뭐 어떤 수가 되니? 일하고 이 가능하죠. 됐지? 그 다음 수는 여기가 이하고 삼이 가능해요. 그럼 여기 일 오고 여기 일 올 수 있겠다. 됐지? 여기까지. 그 다음에 이가 오면 여기가 일하고 삼이 오는데요. 일이 일로 올 수 없어요. 삼은 일 가능하죠. 그러니까 하나, 둘, 서이, 너희, 다섯, 여섯 개. 일과 일이었을 때 됐지? 몇 개 나왔어? 여섯 개. 그럼 이가 이일 때도 여섯 개, 삼, 삼일 때도 여섯 개. 그래서 육이 지금 세 개 있답니다. 그래서 십팔이에요.